이 성경 그리고 잠언을 읽을 때에 마음의 가짐, 즉 성경과 잠언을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태도로 읽느냐, 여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은 치유능력, 회복능력, 소생능력이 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잠언을 읽고 묵상할 때에 반드시 이, 이 관념, 이 의식을 우리가 확고하게 갖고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이 치료의 방법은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람이 한평생 아프지 않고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소중하고 필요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또 몸이 병들고 아픈 그것도 우리 세상에서 우리가 겪는 일이기도 합니다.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향기를 통해 치료한다고 하는 것이죠. 사운드 테라피, 소리를 통해 치료하고, 또 파동 치료, 이 파동을 통해서, 웨이브, 파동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독서 치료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독서를 하며 정신과 마음의 번민을 닦아내고 고뇌도 닦아내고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는, 그래서 독서 치료. 또 음악 치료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복잡하고 흐트러진 내면과 정신의 세계를 단정히 하고 평온을 찾아가고 고요함을 찾아가는 음악 치료. 또 이 로고세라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의미치료라고도 할 수 있는데 또는 심리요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오스트리아에 살고 있던 유대인 정신의학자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독일의 그 어, 나치당, 히틀러가 독일을 장악했을 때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 정권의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 강제 수용소에 잡혀가지고 거기에서 살아서 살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많은 유대인들과 함께 수감 생활을 했는데 거기서 어떤 현상을 보았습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예, 정신의학자가 관찰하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일찍 죽거나 수용소에서 일찍 죽거나 병드는 사람들을 봤을 때 거의 모든 사람들이 절망하거나 생의 의미를 모르거나 삶의 의미와 목적을 모르고 찾을 수 없었던 사람들이 쉽게 죽었고 쉽게 절망했고 쉽게 병들어갔다. 그렇지만 그 고통스러운 강제 수용소에서도 살아남고 병을 이겨내고 오래 견디고 이런 사람들, 그리고 또 오래 견뎌서 나중에 이제 바깥으로까지 나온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에서도 생의 의미, 어떤 긍정적 의미를 꼭 마음으로 붙들고 실오라기 같은 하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절망스럽더라도 영 점 일 퍼센트의 희망이라든가 그 의미를 붙들었던 사람들이 건강하고 이 고난을 이겨갔다. 그렇기 때문에 빅터 프랭클은 이것을 로고세라피, 의미치료, 인생은 의미가 있을 때 고난도 병도 마음의 병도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그러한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고세라피는 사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했을 때 이 말씀이 헬라어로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플러스 세라피, 즉 말씀 치료 혹은 옛날에 번역을 도치료, 진리치료 이런 개념으로 쓰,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고세라피는 진리치료, 말씀치료 혹은 도치료. 예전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도가 있었다 라고 번역을 했었죠. 그래서 진리치료, 말씀치료, 도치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진리이기 때문에 치유능력, 회복능력, 소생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확고히 가지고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을 확고히 갖지 않고 읽는다고 한다면 사실 우리의 영혼의 병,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은 치, 그 귀한 치유의 시간인데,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이 바로 치유의 시간인데 그 치유되지 않는 시간으로 흘러가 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그리고 잠언을 읽고 묵상할 때의 마음가짐은 내 영혼이, 내, 내 인생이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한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시간은 내 영혼과 마음, 육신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소생되는 시간임을 꼭 마음에 새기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우리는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들이쉽니다. 그런데 우리의 혈관과 미세혈관을 통해 이 물과 산소가 우리 몸의 모든 세포, 보통 칠십 조 세포 혹은 백 조라고 그러는데, 이 모든 인체의 모든 세포로 물이 들어가고 산소가 들어가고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양소가 전신세포로 흘러 들어가서 몸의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 우리의 미세혈관을 통해서 모든 세포 세포 속으로 물과 산소와 영양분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거기서부터 몸에 병이 생기고 몸이 썩고 질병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눈으로 읽고 귀로 듣고 입으로 읽을 때에 이 생명의 말씀이 내 영혼 깊은 곳을 통해 이 내 영혼과 몸은 생명적 관계, 떼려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내 영혼 깊은 곳으로 눈을 통해, 귀를 통해, 입으로 읽는 걸 통해 들어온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의 통로를 통해 내 백, 온몸의 백조 세포로 들어간다. 물과 같이, 산소와 같이, 피와 같이, 영양분과 같이 쭉 온 전신의 세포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병든 세포, 낙담한 세포, 혹은 죽은 세포, 고민하는 세포, 힘들어 지친 세포들을 치료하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소생시키는 강력한 작용을 하나님의 말씀이 한다고 하는 것을 꼭 마음에 담고 성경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로고세라피, 진리치료, 말씀치료 또는 도치료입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그리고 성경의 적, 어떤 인류 최고의 지혜서인 잠언, 이거를 읽는 시간은 내 마음과 영혼의 모든 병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소생되고 내 몸의 모든 질병이 치유가 시작되는 시간임을 마음으로 그리면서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현대의학에서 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스트레스, 염려, 불안 때문에 생긴다고 하는 겁니다. 즉 마음의 짐과 마음의 병이 결과적으로 육체의 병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건강은 영혼 건강, 정신 건강, 마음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육신과 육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인체, 우리의 정신, 우리의 영혼, 우리의 세포 세포 하나까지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은 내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깊이 이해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 내 영혼의 고민과 내 마음의 괴로움과 말 못할 사정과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마음의 근심과 무거운 짐을 진 것을 가장 잘 아는 분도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내 마음이 어떻게 변하고 내 마음이 어떻게 눌리고 내 마음이 어떻게 우울하고 내 마음이 어떻게 기쁘고 하는 것도 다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나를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치료자, 치료자로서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다 하는 겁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내 이름, 여기서 성경에서의 이름은 존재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 나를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여러분, 우리가 태양을 바라볼 때 태양은 강렬하고 우리가 눈이 부셔서 못 볼 정도의 빛을, 광선을 모든 만물에게, 지구에게, 모든 생명체에게, 나에게 비춥니다. 태양광선. 그것이 생명들을 살아가게 하고 곡식을 익게 하고 균을 죽이고 또 밤과 낮을 구분해주고 온갖 식물과 동물에게 생명이 유지되도록 하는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태양을 바라볼 때 우리는 태양보다 더 찬란하고 밝은 치료의 빛을 비추시는, 이 광선을 비추시는 하나님을 묵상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묵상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 내 온 전신 세포, 내 모든 영혼과 육체와 기, 영혼 깊은 곳 세포의 심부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이 쪼이고 엑스레이선처럼 쪼이고 비춰지고 침투하고 투과해서 치료한다, 치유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성경을 우리가 읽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마음의 평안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 썩음이니라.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그리고 특별히 잠언을 읽을 때에 내 영혼과 마음이 평안을 얻고 기쁨을 얻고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되는 시간입니다. 여기에서부터 마음, 영혼, 정신, 육체가 치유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회복되고 소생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깊이 인식하고 마음에 새겨 넣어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경 묵상 시간은 치유의 시간입니다. 누가 치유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치유하고 진리가 치유하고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영혼과 전신세포에 쪼이는 엑스레이 광처럼 쪼이는 시간이다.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